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학년 온가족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신 우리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아부 담당 목사 조나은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귀한 말씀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네, 여러분 이제 곧 새로운 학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기분 어떠세요? 새로운 학교, 새로운 반, 새로운 선생님과 친구들까지 정말 설레이는 마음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고 또 설레임과 함께 긴장도 있을 것 같아요. 어린 친구들은 내가 친구를 잘 사귈 수 있을까? 청소년기에는 이번 학기에 내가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까? 또 자녀들을 보내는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가 학교에 잘 적응할까? 이러한 여러 가지 마음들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또 게다가 학교나 사회에서는요, 우리가 믿고 배운 이 배움의 믿음의 가치들, 그것들과 다른 이야기들을 할 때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 또한 흔들리기 쉬운 시기가 바로 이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팔 절에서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가짜 뉴스들이 참 많죠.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과자를 하나 보여주면서 이 과자를 많이 먹으면 키가 십 센티미터가 자랍니다 라고 하는 뉴스를 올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뉴스를 그대로 믿고 따라하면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될까요?
키가 자라기보다는 오히려 건강이 안 좋아지는 상황이 생기겠죠. 네, 또 어떤 친구가 교회에 다니는 우리 자녀들을 보면서 너 교회에 왜 다녀? 다니지 않아도 돼 라고 말한다면 친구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네, 이 모든 이야기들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인지 혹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인지를 반드시 분별하고 구분하여 또 삶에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어, 오늘 골로새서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에서는요, 바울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비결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비결을 두 가지로 함께 나누며 묵상해보게, 묵상해보기 원합니다. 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비결을 허락하셨을까요? 첫 번째는요, 육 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비결 첫 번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 기분, 그리고 상황은 언제든 바뀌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때 어, 그때 비로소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시는 동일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신 사람들은 전혀 흔들림 없이 우리가 믿는 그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과 힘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친구들과 또 부모님도 이 새 학년을 시작하는 이 첫날에 우리 항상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자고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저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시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새 학기를 시작하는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비결 두 번째는 바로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믿음을 나무에 비유하였는데요. 강한 비바람과 폭풍우가 내리칠 때 그때 쓰러지지 않으려면 이 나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땅 속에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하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과 기도, 예배와 찬양, 그리고 감사를 통하여서 매일매일 우리 믿음의 뿌리가 땅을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굳건하게 뿌리 내리고 있는지 언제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언제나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비결인 것이죠. 여러분 혹시 좋아하는 스포츠 팀이 있으신가요? 야구나 농구, 축구나 풋볼같이 이렇게 좋아하는 스포츠 팀이 경기를 할 때마다 우리는 티비를 보면서 혹은 그 경기장에 가서 응원을 하곤 합니다. 손을 흔들면서 큰 소리를 외치면서 Let's go! 우리 팀 이겨라! 절대 포기하지 마! 이렇게 소리를 외치면서 정말 열렬한 응원을 하는 많은 팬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어, 이, 이렇게 응원하는 모습에서 시작되었던 영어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I am rooting for you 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이 단어에서 root라는 단어는 뿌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나무가 비바람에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 땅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의 많은 이야기들로 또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항상 root, 우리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하는 것이죠. 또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I am rooting for you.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또 우리 부모님들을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면서 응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교회도 또 가정도 우리의 속회도 우리의 모든 교육부서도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학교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영어 표현도 기억하면서 우리 가족들에게 한번 외쳐볼까요? 엄마, I'm rooting for you. 동생아, I'm rooting for you. 너를 너무너무 응원해. I am rooting for you. 목사님도 그렇게 우리 가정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두 가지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가족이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 안에 깊이 뿌리 내리고 주님이 주신 하늘의 소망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 가족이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든든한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어려울 때마다 I am rooting for you 하고 진심으로 격려하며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